아이고, 진동 롤러도 보이고, 아유, 저기, 아유, 굴삭기도 있고. 야, 콤비 롤러가 오고 있습니다. 사카이 콤비. 도착했습니다. 사카이 콤비.
혹시 여기 사장님, DJ 사장님인가요? 아, 머리를 깔끔하게 자르셔가지고.
예, DJ, 예. 예, 아,
자자자자자.
스톱, 스톱! 오케이!
사장님. 그 이사를 앞두시고,
예. 예, 여기 사장님하고, 운송기사 사장님하고, 좀, 음악적인 얘기를 좀 나누고 계세요.
예,
예, 예.
아주 깊어요. 음악적 조예가 너무 깊으셔가지고,
예, 예전에 그, 전 직업이 저 DJ.
DJ.
예.
멘트도 난리, 이렇게 멘트도 하시고, 다방에서.
그 DJ drop the shit.
예.
예. 어?
아, 영씨 어디서 주워들은 건 있어.
예? 예.
내가 아는 김 차장 이거가 거리가 뭔데?
어.
아, 하여튼 건설기계 쪽에 Notorious B.I.G야.
예. 예,
Notorious B.I.G.
그래요?
예.
그 죽은 사람인데, 거기.
영우 씨도 장거리 전사하는 거야, 건설기계에서.
예.
Notorious B.I.G.
예, 아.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저 바빠요.
여기 서울에서 출고 현장으로 바로 날라온 거죠.
예.
예.
오늘 그쪽은 못 가고, 네, 여기로 이렇게 쇼링했어요.
예. 예.
아, 저 사장님 또 남양주에서 보게 되네. 아, 이사 언제 가신다고요?
완전 다음 주요.
다음 주요?
11월 1일 날.
아, 진돗개는 어떡하고?
아, 저 땅을 새로 샀어요.
아, 그럼 거기다가 이제 기계는 놔두고.
네.
아, 사장님 그냥. 사장님, 오늘 우리 풀어지길래 한번 이제 우리 이사 가면 바베큐 파티 한번 해요.
예, 알겠습니다.
아, 사장님하고 꼭.
아, 이거 많이, 많이 친해졌네요.
아니, 음악 얘기를 해야 되거든.
예. 예.
자, 영우씨. 오늘 저 분홍색 티셔츠를 입고,
네, 오늘은 제가 사카이티를 빨아가지고 제가 못 입고 왔네요, 제가.
예. 아니, 근데 이거 콤비 오늘, 올해 마지막 판매인가요?
이거요?
예.
네, 올해 마지막 판매 되겠습니다.
유종의 미네?
콤비롤라는 이제 사시려면 내년에 사셔야 되고, 올해는 이제 완판.
예. 완판.
끝났어요.
아, 그럼 이제 콤비 말고 다른 걸 또 기대해도 되나요?
다른 건 이제 저기 뭐 이제 큰 장비, 예, 우리 카다미 많이 팔아야죠.
시장비? 예. 카다미. 예. 타이어, 카다미.
예, 타이어 카다미, 텐담, 예, 팔아야죠.
팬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도 멋진 운전 기대할게요.
알겠습니다.
예.
아, 우리 영우 씨는 앉아서 하는 게 어울려. 등치가 크니까. 등치가 크니까 우리 김 차장이 앉은 키로만 치면 키가 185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딱 타면 장군감이에요. 옛날에 말 타면 선두로 보내요.
아, 멋지잖아요.
왜냐하면 상체가 기니까. 예. 우선 머리 크고 상체 길면 말 탈 때 선두로 보내요.
요즘은 사이도 그만 나시고 개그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저 그러고 싶은데 여자 연예인과 스캔들 날 것 같아요. 예. 아, 영우씨! 좋아, 좋아, 좋아! 아, 영우씨가 무거우니까 콤비가 막, 잘 내려가. 어이, 뭐야, 또 가까이 정면으로 오나요? 아, 영우씨가 출고하는 날에는 선글라스를 꼭 껴요. 아, 묵직해요. 아니, 우리 김 차장이 이거 운전기사 하면 이 무게가 더 나가니까 더 잘 눌릴 것 같아. 예. 아, 이거 완전히 뒷바퀴 자체가 그냥 물른 느낌이에요.
진짜 저기 나왔긴 맞습니다.
예, 아, 사람들이 지금 다 식사하러 가셨나봐요. 예. 예, 우리 기다리면서 우리가, 예, 아, 수염을 제가 좀 락커 분위기로 가려고, 예, 좀, 이 머리는 못 길리더라도 수염이라도 기르려고 하고 있죠.
영우 씨 오늘 수염이 났네요? 아, 그래요? 아, 원래 이 머리 없는 사람들 수염 많아요.
예. 아니, 머리, 제가 긴 머리 기를 수 있어요.
아, 뒷머리요? 꼭 길러주세요. 예.
<laughs>
아, 영우 씨. 먼저 기다리면서 한번 또 분위기를 살펴보죠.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예. 오셨습니까? 예. <laughs> 식사하셨습니까?
아직요.
아, 예.
공장 갔다가 오느라고. 어제 들어왔어요?
오늘 아침에 들어왔습니다.
아, 그러네, 진짜. 오늘 아침에 들어온 거네.
예.
오늘 아침에 들어와서 바로
예, 제일 뜨끈뜨끈한 거예요.
예. 원래 다음 주에 올 수도 있었는데 지금 좀 땡겼죠. 한번 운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진동이 들어간 것 같아요.
예. 땅이 울리네요. 이 진동, 이 바이브레이터. 예.
진동이 들어간 이제 앞에.
예.
예. 지금 사장님이 지금 전후 운전을 되게 잘하시네. 앞으로 갔다 들어왔다. 아, 이제 여기에서 저 삽목이 몰렸어요. 와, 좀 스무스하게 올라가네. 역시 이게 사카이와 타사 제품과의 차이점 아닌가요?
<laughs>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또 사카이와 또 이렇게 인연을 맺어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좋은 장비 인연 맺었으니까 저로 돈 많이 벌어서 내 또 두 대, 세 대 또
예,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예.
25, 35, 45. 예.
그래서 우리가 또 신경을 많이 써야죠. 예. 연우건설기계에서. 예.
재구매 디스카운트.
고맙습니다.
야, 예, 그럼요. 예.
재구매 디스카운트 해드립니다.
예.
아유, 사장님, 독일 전차 부대 옷을 입고 계시네요.
예. 예. 아, 그러네요. 예. 예. 이 게르만, 예?
축구 좋아하잖아요, 축구. 축구 좋아하잖아요.
예, 좋아하죠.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우리 사장님이 그분 닮았어. 축구 클로제라고 해서 클로제.
그러네.
예, 클로제.
사장님, 클로제 아세요?
알지.
예, 클로제 닮았네.
클로제 닮았어요, 진짜. <laughs> 진짜 닮았어.
근데 제가 이게 클로제가 폴란드 사람이에요, 원래.
예. 이 미로슬라프 클로제.
예, 폴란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원래.
원래 독일,
근데 폴란드 사람이 예.
아니, 근데 원래 폴란드 사람이에요. 예.
아, 유명한,
예. 클로제가.
독일 옆에가 폴란드예요, 바로. 예.
이 월드컵에서 가장 골을 많이 넣은 선수가 클로제예요.
예.
예.
옛날에 그 브라질 호나우두 기록을 깼어요.
예. 예.
예.
야, 사장님.
내 눈썰미가 있잖아, 내가.
<laughs> 진짜 클로제 맞아, 맞아, 맞아.
예, 클로제 닮았어요.
예.
아, 그러네. 우리 또 여기 김영우 차장은 박항서 감독 닮았고.
예. 예. <laughs> 아니, 박항서 친구는 너무 뚱뚱하지 않나요?
예.
예.
아, 근데 이 헤어스타일이 닮았어요.
아, 헤어스타일이? 아, 예.
사실 차도 벤츠, 독일, 아, 연관이 있어요. AMG라고 좋은 거예요, 저거. 아.
사장님, 이거 또 좋은 일 있을 겁니다. 예, 앞으로 돈 많이 버시고, 예.
네, 네, 네.
또 자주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뭐 문제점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예.
그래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